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어, 이월 어, 이일이죠. 어, 벌써 뭐 한 주가 다 지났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이제 제가 뭐 저퍼 관련주들 종목 말씀드렸는데 <laughs> 완전히 그죠? 참 현대차, 기아차 완전히 막 날아가네요. 어. 여러분들 뭐 이제 종목 안 드리니까 이제 많이 안 보시는데 글쎄요. 또 그러다가 제가 여기에서 한 번씩 딱딱 힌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방송 있잖아요. 금방 돌아가지고 종목 조금 한 종목 이래 좀 밀리잖아요. 그럼 금방 나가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수급에 대한 종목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예. 오늘 저 이제 분봉을 보고 매매하는 게 있고, 오늘 뭐 서연이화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두 번이나 게임을 해드렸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을 오늘 서연이화가 오늘 좋았습니다. 뭐 밥값으로 주당 뭐 천 원, 이천 원짜리 두 번이나 제가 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트레이딩 방법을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야 되고, 내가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물량을 조금 확보하는, 예를 들어서 그 종목이 바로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간다든지 이러면은 살짝 밀리게 되면은 그 흐름을 잘 보면서 다음 파동이 더 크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못 하시고 올라가고 내려가, 내려가는 것만 보는 거예요. 푹 빠졌다 하더라도요. 제 종목은 우리 회원님이 그러잖아요. 캡스톤 오십 퍼센트 손실 났지만 상한가 두 방 때리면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괜찮다라는 종목은 지금 벌써 이제 종목 제가 물량을 확보하세요 했던 종목들이 지금 시동을 거는 종목도 있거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좀 날아가고. 그럼 지금 새로 오신 분들한테 제가 일일이 그걸 다 말씀 안 드려요. 예. 저도 뭐 여러분들 오자마자 막 종목 쫙 우리가 뭐 매집한 거 이런 거 다 드리는 줄 아십니까? 엑기스 안 줍니다. 그냥 뭐 밥값 정도 하다가 그런 종목들이 붙을 때 드리는 거고, 방송을 오래 들으신 분들은 다 그런 종목을 찬찬히 모아가지고 지금 이제 대박을 터뜨릴 준비를 하거든요. 그러면 새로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 방송을 들으면서 그죠? 그 원리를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오자마자 종목 싹 다 주고 <laughs> 저 그렇게 안 합니다. 예, 그냥 일단 밥값만 싹싹 벌면서 실력을 키우는 거예요. 요렇게 분봉 매매를 하면서, 그리고 일봉 모양이 탁 이렇게 쏟아졌을 때는 자, 거기서 좀 더 삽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거든요. 근데 하, 한번 처, 방송 처음 들어가지고 한 방에 삼십억 벌라니까. 예. 그 여러분이 가, 가지고 계신 그 매매의 그 뭡니까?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버려야 된다. 손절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꾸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것만 보는 거예요. 나중에 제가 여기서 방송에서 했던 종목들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날아가는지를. 그게 푹 빠졌다고 안 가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파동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최근에 오신 분들 제가 뭐 한 세 종목 드렸나? 근데 이제 그 세 종목들이 좀 밀려, 밀려 있지만은 그 종목들 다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벌써 오늘 시간에 한 종목 같은 경우는 발동을 걸고 있더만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도가 낮기 때문에 제가 제 방송은 최소한 삼 개월을 들어봐라. 지금 회원님들이 그러잖아요. 이제 일 개월 듣고 나니까 이제 뭔지 알겠다. 재가입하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많기 때문에 이제 오시는 분들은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와갖고 한 방에 막 몰빵 질러가지고 푹 물려가지고 그래 하지 마시고 그 회원님들이 어떻게 하는가를 잘 보란 말이에요. 처음에 오신 분들도 다 그래 했어요. 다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경험하고 결국 그 종목이 날아가는 거를 눈으로 보고 이렇게 하면서 분할 매수를 하고 또 제가 장중에 밥값하는 거는 분봉을 어떻게 보고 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지금 제가 이제 어제 뭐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제가 벌써 매도 드려가지고 매매일지 나갔었는데, 그죠? 어제도 뭐 매도가 나갔고 우리 회원님들 오늘은 그냥 뭐 서연이와 요 한 종목 딱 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물량을 확보했던 종목들이 지금 날아가려고 지금 좀 폼을 잡고 있는 뭐 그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은 다행히 이제 딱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스타트 딱 끊으면은, 그죠? 같이 딱 들어갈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말을 안 한다니까요. 저는 물량 확보하는 종목은 딱 한 번 말한다니까요. 요거 사라고, 그죠? 뭐 회원님 새로 왔다고 또 말하고 이래 안 해요. 그리고 또 새로 오신 분들 왔을 때는 또 그 종목이 탁 들어 걸렸을 때는 요 종목 조금 한번 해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하고 장중, 그죠? 밥값 트레이딩, 저런 식으로 서연이와 같은 저는 트레이딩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마 한 제가 다음 주에는 한 두 종목, 한두 종목 정도는 좀 날아갈 것 같아요. 날아가면 어떠냐고 상한가 뻥뻥 치는 거예요. 음. 그걸 경험해야 돼요. 하루 방송을 하루 듣고는 절대 경험할 수 없습니다. 최소한 한 달. 그죠? 삼 개월 들으면 이제 완전히 빠져가지고 절대 나갈 수가 없죠. 제 방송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그 프로젝트 제가 말씀드렸죠. 어, 사 년, 사 년 만에, 그죠? 어, 사억을 만드는 이 프로젝트에 동참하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도 그냥 뭐 제, 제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더라고요. 음. 내일은 제가 이제 그 이데일리 티비에서 생방송, 지난주에도 제가 드렸던 종목들 수익률이, 어, 제가 뭐, 제가 드린 종목이 십 년이 걸렸습니까? 이십 년이 걸렸습니까? 지난주에 드렸던, 내일 제가 교재를 보니까, 어, 드렸던 종목이 수익률이 제일 높은 게 사십 퍼센트네요. 거의 대부분 이십 퍼센트. 네, 그죠? 그럼 월화 저점 잡아서 뭡니까? 추세. 그죠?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종목 많이 주니까 이제 방송 가입 많이 안 하잖아. 그죠? 아마 이제 종목 잘 안 줄 거예요, 제가. <laughs> 예, 유튜브에서도 마찬가지고, 예, 유튜브에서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인, 그러나 이제 전체적인 시황과, 그리고 이제 가끔 제가 이제 한 번씩 탁탁 던져주는 그런, 그건 있겠죠. 그죠? 있겠지만은, 이제 그렇게 종목을 많이 드리진 않을 겁니다. 막 이미 내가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죠? 그러나 이제 그걸 아, 알려드리는 거죠. 제 방송을 어떻게 들어야 되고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해야 되고 이런 기술을 자꾸 가르쳐 주는 거죠. 예. 종목만 드리니까 그 종목만 싹 보고, 그죠? 이렇게 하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 시장 보면 오늘 외인들이 거의 일조 얼마입니까? 일조, 일조 구천억이죠. 어마무시하게 샀죠. 그죠? 제가 이 시장의 터닝 방향은 누가 잡아준다고 말씀드렸냐면, 어, 코스닥도 마찬가지잖아. 그죠? 외인이 잡아준단 말이에요. 외인이 잡아주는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외인들이 저렇게 사는 게 과연 독이 될 거냐, 그죠? 보약이 될 거냐. 궁금하시죠? 예. 여기서도 외인들이 엄청 많이 샀어요. 그죠? 엄청 많이 샀고 오늘도 지금 보면은 외인들이 엄청 많이 샀어요. 여기도 거의 조 단위를 샀고 여기도 지금 오늘 일조 팔천억을 샀어요. 뭐 제가 유튜브에서 뭐 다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은 여튼 하여튼 뭐 그죠? 어, 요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어, 그래서 어, 지금 시장은 음, 특히나 어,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종목 싸움이고, 또 지금 여러분들 뭐 자동차 관련한 종목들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던 어, 뭡니까? 저, 저 피비알 관련한 종목들, 그죠? 그런 종목들 가, 가니까 이제 막, 막 살려고 막 하시잖아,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죠? 물론 지금 외인이나 연기금 이렇게 뭐 많이 삽니다. 뭐 그런 종목들 어, 나쁘진 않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이제 그런 종목들을 트레이딩 할 때는 또 주의점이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무조건 외인 사고 막 이런다고 외인도 폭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한번 막 던질 때는 막 폭탄으로 막 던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과연, 그죠? 지금 외인 기관들이 이렇게 많이 사는 거, 요거를 어떻게 시, 시간 조절을 잘해야 되고 어떨 때 내가 치고 빠져야 되고 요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무턱대고 막 이렇게 따라 들어가는. 그럼 지금 여러분들 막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지고 온팡 했던 온팡 그냥 응? 지금 괴로움에 젖어 있는 이차전지, 그죠? 기억나시죠? 지금 이차전지 어떻게 돼 있냐 이거예요. 예. 하이드로, 리튬 뭐 그런 애들 한번 차트 한번 보란 말이에요. 어떻게 돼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이라는 거는 절대 막 맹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막 지금 외인이 사고 기관이 사고 이런다고 팍 달려들고 또 막 지금 자동차 수를 막 다 사야 되나, 그죠? 아, 저는 제 방송이 필요하다고 봐요. 예. 아마 절대 후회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만 보지 말고, 아시겠습니까? 제가 사라는데 사서 설령 그게 밀렸다 하더라도 내가 괜찮다, 돈 있으면 더 사라, 여기서 더 사라, 어떻게 하라 이런 걸 들어야지, 자기 멋대로 돌아가지고 그냥 뭐 자기가 보는 그냥 뭐 기준에 막 팍 잘라보고 금방 깡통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얕게 해야 되는 방법을 하나하나 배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수급 종목은 절대 여러분 입맛대로 편안하게 안 갑니다. 딱 갈 듯이 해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요래 딱 갈 듯이 요래다 팍 쏟아버린다. 이렇게, 이렇게 오일선 팍 깨버리고, 그래 이래 한참 괴롭히다 요래 돌리는 이런 패턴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도 만약에 여러분이 안 사잖아요. 안 사면 요래 싹 올라갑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방향성이나 흐름, 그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배워가면서 특히나 올해는 절, 정말로 조심해야 되는, 어, 그런 한 해가 될 뿐만 아니라 절대 여러분들께서 포트를 많이 짜시거나 그런 것보다는, 어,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단기적인 그런 어떤 여러분들의 트레이딩 방법을 배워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제가 여기서 보여드렸던 그 매매일지, 그죠? 어, 이런 거 지금 일월달 뭐 너무 퍼펙트했고, 그죠? 올해부터 이제 이월달 지금 이제 시작이 됐고, 작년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이제 이월달 시작이 됐고, 작년 제가 이거를, 어, 사월달부터 이 유튜브에서 썼고, 우리 유료 회원님은 칠월달부터 썼죠. 이 유월달까지는 뭐냐면은 제가 이제 이데일리 티비에서 방송하는 것처럼 일주일 동안 종목 들여가지고 이렇게 퍼센테이지 나오는 거고, 지금 칠월달부터는 우리 유료 회원님들 매일 수익, 그죠? 매일 수익이잖아요. 칠월 보세요. 팔월, 그죠? 매일 나왔죠. 구월, 그죠? 시월, 십일월, 매일 한두 종목, 십이월, 그죠? 십이월, 그 다음에 일월, 그죠? 이제 이월 지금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 뭡니까? 아, 삼 년 후에 사억을 만드는, 그죠? 요런 여러분들 막 유튜브 보고 막 그 종목 사가지고 꿈도 꾸지 마세요. 이제 그런 거 안 올라갑니다. 예, 안 올라가니까 무조건 지금은 더 타이트하게 딱 종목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생각하시고, 그죠? 절대 회비가 아깝지 않다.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이데일리온 여기 있잖아요. 그죠? 이데일리온 가셔가지고 바로 여기 가면 되잖아요. 그죠? 어, 이거 아니네요. 아, 이거, 이거. 이데일리온 가시면은 뭐 어디 갔죠? 여러분들께서, 어, 충분히, 예, 여기 있죠, 그죠? 어, 가입하기가 있죠, 그죠? 유료 가입하시면 되고, 뭐 오늘도 회원님들 항상 제 뭐, 그죠? 여기 가입하기 들어가면은, 어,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읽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그죠? 저는 뭐 매 뭐 베스트니까 여기 감사후기 있잖아요. 이걸 한번 잘 보세요. 우리 회원님들이 써놨는 거. 예, 그죠? 이런 거를 쫙 읽어. 지금 뭐 페이지가 백사십팔 페이지까지 있는데 하, 하루에 보통 막 이, 두세 페이지 막 쓰거든, 회원님들이요. 그러니까 이게 회원님들도 이제 많이 쓰시니까 이십 일 정도 쓰면은 더 못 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쓰, 쓰고 싶어도 못 쓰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유료 회원님이어도. 예.
그래서 정해져 있더라고. 매, 이렇게 많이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읽어보시면 좀 참고가 될 겁니다. 오늘 또 뭐 힘센 종목 서연 했다는 얘기 계속 나와있죠. 서연 두 번 수익 감사합니다. 그 매매일자하고 똑같다니까요. 서연 전부 다 두 번 매매, 그 두 번 당일 두 번 매매. 이게 다 돼 있잖아요. 서연 두 번 매매. 그러니까 이런 걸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배워야 돼. 그러면 그 배우는 거는 뭐냐? 내가 사라 할 때 사야 된단 말이에요. 설령 그게 빠지더라도 사야 된다고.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하고 그죠? 차분하게 한번 어, 이 전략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